이천이십사 년에도 기초연금을 받는 분이 기초연금에 탈락하지 않고 계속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초연금 사십만 원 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부터는요, 기초연금을 문제없이 잘 받고 계신 분들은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에도 계속 기초연금을 탈락하거나 줄어들지 않고 계속 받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시대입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 기초연금액이 발표가 됐는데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단독 가구는 삼십이만 삼천백팔십 원을 받았고요. 부부 가구는 최대가 오십일만 칠천팔십 원을 받았는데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인상이 되어서 단독 가구는 삼십삼만 사천 원을 받게 되고요. 부부 가구는 최대 오십삼만 사천사백 원을 받게 되겠습니다. 네, 이러한 기초연금 받는 금액을 연간으로 환산하면요, 단독 가구는 연간 사백만 원을 받게 되고 부부 가구는 연간 육백사십만 원이라는 큰 돈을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잘 알고 계시겠지만 기초연금 관련한 제도와 기준이 매년 바뀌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도와 기준이 바뀌는 것을 알지 못하고 편안하게 방심하고 계시다가 기초연금에 탈락하는 불행한 사태가 없어야 되겠습니다. 네, 기초연금을 계속 받는 기본 조건 세 가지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요? 자, 첫 번째로는 일단 나이가 만 육십오 세 이상 되셔야 되죠. 그리고 한국 국적이 있으셔야 되고요. 한국에 거주하셔야 돼요. 자, 두 번째 조건은 무엇인가요? 소득 인정액이 선정기준액 이내여야 돼요. 그러면 이 선정기준액이 어, 얼마였나요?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단독 가구는 이백이만 원 이하, 부부 가구는 삼백이십삼만 이천 원 이하인 분들이 기초연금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도 기준은 얼마죠? 네, 아직까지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이 선정기준액이라는 것은 노인 전체 중에서 칠십 퍼센트 이하를 지급하는 기준금액이기 때문에 아직은 발표가 되지 않았고요. 이천이십삼 년 말쯤에 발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조건으로는요, 이 첫 번째 조건과 두 번째 조건을 다 충족한다 하더라도 이러한 탈락 조건에 해당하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가 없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에도 기초연금에 탈락하지 않고 계속 받을 수 있는 꼭 조심하고 지켜야 할 기초연금 탈락 조건에 대해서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연금을 지금까지 잘 받고 계신 분이라면 혹시 그동안 바뀐 것은 없는지, 또 내가 모르고 있었던 것은 없는지, 또 추가로 조심해야 하는 것은 없는지 다시 한 번 더 관심을 갖고 들어보시면 좋고요. 앞으로 기초연금을 받으실 육십오 세 미만이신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먼저 준비하고 미리미리 알아야 할 사항은 없는지 관심을 갖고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요, 많이 들어보신 고급 자동차 탈락 기준입니다. 자동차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탈락하는 것은 아니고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고급 자동차에 해당하는 분만 탈락합니다. 고급 자동차 기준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기준은 배기량 삼천 씨씨 이상이고요. 두 번째 기준은 차량 가액 사천만 원 이상입니다. 이 두 가지 조건, 즉 배기량과 차량 가액 중 한 가지만 해당해도 탈락하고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차량 가액은 자동차를 처음 살 때의 가격이 아니고요. 중고 가격 기준이다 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자녀와 공동 소유를 하면서 지분율이 일 퍼센트라도 있으면은 탈락하고요. 또 육십오 세 미만의 배우자 소유의 고급 자동차가 있어도 모두 다 탈락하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예외 조건이 몇 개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차량이 십 년 이상인 고급 자동차입니다. 이게 차량이 십 년 이상이라 그러면 올해가 이천이십삼 년 아닙니까? 따라서 이천이십삼 년 빼기 십 년 하면 이천십삼 년식 이하, 이천십삼 년, 이천십이 년, 이천십일 년도 다 고급 자동차가 아닙니다. 그리고 등록한 장애인이 소유한 자동차도 고급 자동차가 아니고요. 또 상위 등급 판정을 받은 국가유공자 등이 소유한 자동차도 예외 조건에 해당이 되고, 또 생업용 자동차로 소명된 경우에도 고급 자동차가 아니고 예외로 일반 자동차로 산정을 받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예외 조건에 해당이 되시면 고급 자동차를 소유하고 있다고 해서 꼭 탈락하지는 않고요. 소득인정액으로 산정을 해서 수급 자격이 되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 고급 자동차 내용은 워낙 복잡해서요. 별도의 제 동영상을 보시면 좀 더 자세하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직역연금 탈락 조건인데요. 이 직역연금이라 그러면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별정 우체국 연금을 받으시는 분을 말하는데요. 이러한 직역연금의 수급권자 및 그 배우자도 기초연금에 탈락하게 되겠습니다. 안타깝지만 이 탈락 조건에 해당하면 부부 중 한 명이라도 직역연금을 받는 분이 계시면 부부 모두 탈락하시고요. 또 연금을 일시금으로 받았어요. 일시금으로 받았는데 현재는 재산이 한 푼도 없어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가 없겠습니다. 네, 이러한 기준은 꼭 좀 수정이 되어야 할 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기에도 역시 예외 조건이 있어요. 무슨 내용이냐 하면 직역 재직기간이 십 년 미만이거나 장애 일시금 또는 퇴직 유족연금 일시금 등을 받은 이후 오 년이 경과한 경우에는 꼭 탈락하지는 않습니다.
이러한 직역연금의 내용과 적용 조건도 역시 상당히 복잡해서요. 직역연금 대상이 된다고 해서 쉽게 기초연금을 포기하지는 마시고요. 국민연금관리공단 콜센터가 있습니다. 국번 없이 일삼오오로 전화해서 진짜로 탈락하는지 아니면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조건이 해당이 되는지 한번 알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세 번째로는 소득 인정액 초과 탈락입니다. 기초연금은 어떤 분들이 받나요? 네, 소득 인정액 하위 칠십 퍼센트 이하만 기초연금을 받습니다. 따라서 이 소득과 재산 등으로 산정한 소득 인정액이 상위 삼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에만 기초연금을 탈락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선정기준액이 어떻게 되나요? 이천이십삼 년에는요. 단독 가구는 이백이만 원 이하, 부부 가구는 삼백이십삼만 이천 원 이하이신 분들이 기초연금을 받으셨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은요? 네, 아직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이 이천이십사 년 선정기준액은 이천이십삼 년 말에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 선정기준이라는 건 뭐냐면 노인 전체의 칠십 퍼센트 이하를 지급하는 기준금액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번째로는 고급 회원권 보유 탈락인데요. 고급 회원권이라 그러면 뭐냐 하면 골프 회원권이 있으시거나 승마 회원권, 요트 회원권, 콘도 회원권, 또 고급 체육시설 회원권을 고급 회원권이라 그래요. 이런 회원권을 본인 또는 배우자 명의로 있어도 기초연금에 탈락하게 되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로는 해외 장기 체류 탈락이에요. 아, 해외에 무슨 가족이 있어 가족을 방문하러 간다거나 또는 여행을 가서 이런 해외 체류 기간이 육십 일이 초과하면 그 달까지는 지급을 하는데요. 그 다음 달부터는 기초연금 지급을 정지합니다. 근데 계속 못 받는 건 아니고요. 만약에 귀국을 하면 귀국한 달은 못 받지만 귀국한 다음 달부터는 다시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꼭 귀국하시면 주민센터에 귀국 신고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여섯 번째로는 한국 국적을 상실하면 탈락해요. 왜냐하면 기초연금 대상 기준이 한국 국적이 있어야 되고 또 한국에 거주하는 육십오 세 이상이 아직 기본 조건이거든요. 근데 한국 국적을 상실했어요. 탈락이죠. 국외로 이주했어요. 한국 거주가 안 하니까 역시 기초연금에 탈락하게 되겠습니다. 네, 일곱 번째로는 기타 사유 탈락 네 가지를 얘기하려고 그러는데요. 첫 번째로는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고요. 교정시설이나 또는 치료 감호시설에 수용하는 분들은 기초연금에 탈락하게 되겠습니다. 계속 못 받는 건 아니고요. 만약 출소를 하시면 다음 달부터는 다시 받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행방불명이 되었거나 실종 또는 가출 등으로 경찰서 등 관계 행정기관에 신고가 접수된 날로부터 삼십 일이 경과한 기간까지 생사를 확인할 수 없는 경우에도 기초연금이 탈락하게 되겠습니다.
네, 세 번째로는요. 기존의 기초연금 수급자신데 거주불명 등록자로 등록된 경우도 탈락하게 되시고요. 또 외국인이에요. 외국인인데 대한민국 국민과 혼인을 했어요. 결혼했는데 이 년이 경과했는데도 대한민국으로 귀화를 하지 않고 본인의 외국 국적을 계속 갖고 있는 분, 이런 분들도 결혼을 해서 받고 있다 하더라도 이 년이 경과하게 되면 탈락하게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기초연금 탈락 기준을 여러 가지 말씀드렸는데요. 기초연금은 이 방심하고 계시다가는 계속 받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계속 기초연금의 제도와 기준이 어떻게 바뀌는지 관심을 갖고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잘 알고 지켜준다면 이천이십사 년에도 기초연금을 문제없이 계속 잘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고양과 일산 파주 지역의 방문요양 전문업체인 아들딸 방문요양의 대표 배종일이었습니다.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꼭 좀 눌러주시고요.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올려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